지방행정체제 개편은 이와 같이 인구 변화와 수도권 집중의 환경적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지방이 스스로 생존하기 위한 하나의 전략으로 이해되어 왔습니다. 올해 일월 이십오일에 미래지향적 행정체제 개편위원회가 작년 동안 연구하고 궁리했던 논의들을 발표를 했는데요. 그 논의들의 자료들을 만드는 역할을 해서 오늘 이러한 자료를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어, 큰 방향이 세 개가 있습니다. 먼저 광역을 통합하는 거. 두 번째는 기능을 연계하고 협력하는 방식이에요. 어, 다음 마지막 논의는요. 지방행정체제 개편의 사안은 계층 조정입니다. 지방행정체제 개편이 필요하다라는 문제인식은 모두 동의하지만 실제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성과는 쉽게 관찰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지방행정체제 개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런 개편의 필요성에 동의하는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을 하고요. 정치 권력의 변화에 따라서 개편의 동력이 시들해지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이 동력을 관리하고 주민이 주도하여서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주도하여 안정적인 개편의 흐름을 이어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께서도 지방행정체제 개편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지방행정연구원 최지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